사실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장모님이 간증 섰을 때 그 자리에서 기도한 적이 있어요. 나도 언젠가는 증인으로서 이 자리에 서게 해주세요 했는데 그날이 오늘이 될지는 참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제 저희 역사를 좀 <laughs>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어, 기독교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은 조금 할 때, 이렇게 뛰어다니는 애들만 할 때인데요. 그때만 해도 중국은 이제 기독교를 엄청 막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뭐 초소라는 곳에서 할머니가 세 사람이 앉아서 찬양하고 말씀 읽고 주기도문으로 이제 끝나는 그런 식이었어요. 끝날 때 보면은 꼭 주기도문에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고 그랬는데, 어리니까 그때는 아 권세, 아 제가 권씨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권씨 집안 좋은 일 있겠구나, 이제 그것만 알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냥 아 예수 믿으면 좋겠구나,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커가면서 어, 신앙생활이라는 게 그냥 뭐 이제 교회를 들락날락거리는 거고, 예배라고는 그냥 아 출근식으로 다녔어요. 소학교 때도 그렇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그냥 아, 안 가면 벌 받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다녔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말로 하면 한국말로 하면 국민학교인데, 국민학교는 제가 육 학년까지 다니고 중학교 때부터는 갑자기 이제 한족 학교를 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선족 하나도 없고 한국말 한마디도 안 하는 학교. 그래서 제가 한국어 표현이 조금 모자랄 거예요. 좀 이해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평, 뭐 누구처럼 이렇게 뭐, 뭐 굴곡한 인생 산 것도 아니고 좀 평탄하게 살아왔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를 가고 좀 사고를 좀 제가 많이 쳤습니다. 하, 고등학교만 제가 네 개를 다녔습니다. 사고를 하도 쳐서 여기 쫓겨나면 또 저기 가고 여기 쫓겨나면 저기 가고, 네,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고를 하도 쳐가지고 아버지가 저기 먼 나라로 보냈어요. 일본으로. 일본말 한마디도 모르는데 일본 보냈어요. 가서 좀 힘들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저를 단련하는 시간이었고 또 언어 하나가 배워지는 시간이었고 참 감사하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에 나와서 중국 위해란 지역을 갔습니다. 네, 기독교를 아 예수는 믿고 기독교를 찾아야 되겠다를 교회를 찾아다니고 찾는 중에 위에는 예수 사랑 아 예심교회를 찾게 됐습니다. 지금 말하면 이제 그게 종교죠. 거기서 지금의 아내 우리 황희연 집사님 만나게 되고요. 그렇게 만나서 뭐 행복하게 살 줄 알았는데 그리스도 없으니까 이건 다 헛것이었더라고요. 처음에는 행복한 것 같지만 트러블 생기고, 저는 항상 제가 트러블 메이커였어요. 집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항상 나는 이제 뭐가 생기면은 상대방을 원하거든요. 아, 네가 잘해야지. 너 때문에. 항상 너 때문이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그게 아니에요. 그 뒤에 이 더러운 마귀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큰 놈, 우리 큰, 큰 애도 가지게 되고, 그때 큰 애 가졌는데 참 미안하지만 애기에 대한 뭐랄까 그 아버지로서는 좀 못, 못난 놈이거든 제가. 여기 전에 저기 누구요, 그 박경수 안수 집사님이 간증하실 때 자기는 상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아버지라 그랬어요. 저는 반대로 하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아들한테 좀 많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하다가 그때 좀 한계가 도달했습니다. 그 종교다 보니까 오직 그 사람들은 돈, 그냥 또 목사도 돈, 돈만 있으면 돼. 그냥 돈만 달라, 돈만 보내달라 항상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 제가 아, 이건 아니구나. 교회가 돈만 생각하고 뭐 회사, 그냥 회사로 인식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교회는 그만 다니자. 교회는 재미없다. 이제 그렇게 판단을 내렸어요. 그래서 와중에 저희 장로님이 저보고 물어본 거예요. 그때 혹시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뭐냐? 솔직히 몰랐어요. 쪽팔려서 그딴 걸 물어보냐고. 그때 당시 저희 장로님이 그 다락방 교회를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고 그때 한참 있게 되고 저희가 이제 한국을 오게 됐어요. 한국 저희 집사님 먼저 오고 제가 후에 왔는데, 한국 와서도 제가 조용하지는 못하고 옛날 버릇이 또 발동이 돼서 이 속에 있는 마귀가 또 큰 사고를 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중국을 가게 됐거든요. 중국 가서 일 처리 다 하고 올라 그랬는데 그때가 새벽 다섯 시 반이었어요. 잘려니 좀 애매하고 안 잘려니 그렇고 해서 갑자기 저희 장모님 말씀 생각나더라고요. 위에 예수, 예수사랑 교회 있는데 한번 가봐라. 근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가 전화를 했어요. 그래 전화 받으시더라고요. 그래 교회 그 몇 시입니까? 하니까 여덟 시 반에 시작한대요. 그런데 영상으로 한대. 에이, 뭔 교회가 뭐 영상으로 다 하냐. 안 간다. 그래 이 분 언제 나니까 열 시 반이래요. 음, 오케이. 그럼 그때 한번 가보자. 그래 그때 갔는데 그때 만난 분이 예수사랑교회에 있는 김미화 전도사님이었어요. 그때 그 자리에서 들은 게 마귀 딱 그 한마디가 저한테 이제 심령 깊이 다가온 거예요. 아, 여기다 하고 그 자리에서 다짐하고 바로 또 한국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리고 예수사랑교회 찾아왔는데 저는 엄청 큰 줄 알고 생각하고 왔거든요. 딱 들어오니까 지하예요, 여기가. 솔직히 그 순간 좀, 아, 여기가, 여기가 뭐 교회인가 좀 사람 빼곡이 앉아있지 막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 그리고 그 순간에도 또 누가 또 한 번 만났는데 뭐 지금은 우리 교회 안 계시는데 좀 이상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그 순간 아, 또 이 교회 떠날까 하다가 남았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붙어 있는 게 참 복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 단순한 그냥 주일 이 부 예배만 드리고 뭐 포럼 그때 생각도 못하고요. 그냥 집에 도망가고 제가 좋아하는 축구만 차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그냥 딱 한 번만, 아, 이것만 지키면 되겠다. 나는 예수사랑교회 교, 교인이니까 다른 건 다 필요 없다. 이것만 하면 되겠다. 그래서 한동안은 그냥 이 부 축구, 이 부 축구 이런 생활을 했습니다. 음, 집사람은 좀 그만두라 그랬는데 뭐 너 어차피 교회 갈 거 다 갖고 왔는데 뭐 내 축구가 내, 내 마음이지. 그렇게 계속 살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한 번 찾아온 위기가 제가 좀 대형 사고를 쳤어요. 하, 김소가 목사님의 말씀에, 강단 말씀에 언급할 정도로 제가 좀 대형 사고를 쳤어요. 살인 전까지 갔어요. 제가 솔직히 그 순간 지났으면 제가 살인자 됐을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를 잡아준 것 같아요. 만약 잡지 않았더라면은 제가 벌써 중국 가든가 아니면 저기 감옥에서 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러운 게 나갔다 싶었는데 이제 둘째 임신했을 때 제가 또 한 번 사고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주먹질해서 사람을 때렸는데 웬만하면 사람을 때리면 상대가 터지고 뼈가 끊어지고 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제가 골절이 됐어요. 주먹이. 어떻게 때린지 몰라도. 참 그러면서 아, 그렇게 살면서 집사람을 좀 많이 힘들게 했죠, 제가. 그러면서 제가 좀 많이 변화도 되고 그 후부터는 제가 이제 사고를 치기 좀, 아, 사고를 안 쳤어요. 그, 그 후부터는. 그 후부터는 조금 변화가 시작됐고요. 이제 뒤돌아보면은 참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장모님의 기도가 없었으면 제가 이렇게 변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희 어머니는 항상 저보고 전화 오면은 싸우지 말라, 싸우지 말라, 아, 니만 잘 살면 된다, 아, 너네만 잘 살면 된다. 항상 걱정을 했어요. 왜냐? 제가 사고를 하도 치니까, 학교 다닐 때도 사고를 하도 치니까. 제가 며칠 전에 이런 얘기를 해요. 집사람 보고 제가 심심해서 제가 고등학교에 있던 얘기를 잠깐 했어요. 고등학교 때 제가 아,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었다 하니까 집사람이 하는 말이 아, 꼴통이었네. 이 정도 제가 좀 꼴통이거든요, 제가. 그리고 회사 다닐 때도 저희 사장님이 저를 불러요. 야, 권창아 일로 와봐. 어, 갔어. 앉아봐. 딱 눈을 바라보면서 권 차장 니 꼴통이지? 예, 맞습니다. 응, 응, 가봐. 예, 그 정도로 제가 좀 꼴통짓을 많이 하고 사실 꼴통입니다, 솔직히 그때는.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변화하는 와중에 예, 우리 예수사랑교회에 붙어 있으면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같은데 저희 어머니가 저보고 야, 너 많이 변했다. 에이, 제가 어디 변했어? 아, 진짜 많이 변했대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 많이 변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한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제가 그 몇 년 전에 안수 집사를 하라고 이렇게 제안을 받았어요. 어, 나는 신청한 적도 없는데 왜 갑자기 이래 된 후에 알고 보니까 우리 저기 김석진 목사님이었어요. 근데 그 순간 또 우리 김석진 목사님 바른 말씀 잘 하시거든요. 제가 서류 하나 그때 제출 못 해가지고 좀 한마디 들었거든요. 그 순간 내가 에라이 확 안 할까 보다 그냥 마귀가 그런 생각을 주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또 넘기고 오늘까지 와서 안수 집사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김석진 목사님 말씀인데 제가 처음 교회 왔을 때 그 김석진 목사님을 만났거든요. 목사님하고 잠깐 얘기를 가졌는데 우리 김석진 목사님 자주 하시는 제스처가 있거든요. 지금은 아파서 못 하는데 그땐 저보고 제자냐 이런 거예요.
사람이 참 첫 만남에 누구 보고 제자를 내가 제자인지 아닌지 지금 왜 안 오 내가. 근데 지금 말씀드리지만 제자 맞습니다. 앞으로도 제자로 살아갈 거고요. 네, 아멘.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참, 어, 이제 흑역사죠. 사고를 하도 쳐가지고 뭐 이제 남자 <laughs> 사람들한테는 이제는 인식된 게 쟤는 꼴통이다, 쟤는 답이 없다 그랬는데, 저도 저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이제 회개 시간도 가지고 영적 싸움 시간을 가지, 많이 가졌습니다. 그 와중에 제가 보니까 이제 제 자신이 많이 변화된 것을 보게 되고, 목사님 말씀대로 교회에 붙어 있으면 된다, 이 말씀 하나만 잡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뭐 제 힘이 아니고 제 능력이 아닌 뒤에서 기도해주는 우리 장모님 그리고 우리 집사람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은 변화를 가졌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를 제가 너무 감사한 게 그 유초등부부터 이제 중고등부까지 그리고 대학 청년부까지 있는 걸 보면서 내 자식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어릴 때부터 참 아들 말이 안 들으면 저도 때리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은 오죽하겠어요. 근데 그걸 다 감싸주시고, 그리고 한 단계 한 단계 영적 싸움에 시켜주시고 크게 성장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참 우리 교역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회사 이름이 이삼칠 디아스포라예요. 여기서 지금 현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뭐 현장은 이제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런 현장이 아니고 노가다 현장이고요. 어, 지금 현장에서도 많은 사람들 만나고 있는데, 어, 전도는커녕 제가 좀 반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목사님 말씀대로, 아, 사모님 말씀대로 분요, 내가 잘해서 남들이 나를 보고 변화를 돼야 되는데 변화하기는커녕 남들이 나를 보고 실망하는 일이 지금 너무 많아요. 그런 자신을 보면서 참 후회스럽고, 그래서 조금씩 변화해 가는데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저희가 일을 시키는 사람 중에 그 무속인의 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자식을 한번 어떻게 해보자 생각을 하고 제가 운전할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만 틀어놔요. 그리고 목사님 말씀을 틀어놨는데 자기가 먼저 아, 산 교회 어디냐고 한번 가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아, 내가 굳이 안 해도 기도만 하고 있으면 되겠구나, 그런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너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이제 생명 살리는데 힘을 써야 되겠다. 이제 목사님 말씀에 지, 어, 지난주에 말씀 보시면은 이제 그 시한폭탄이라는 말씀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시한폭탄이 아니라 그거는 저는 순간순간 터져버린 수류탄이었어요. 사람을 만나면은 화내면 그 순간 그 사람이 터져버리고, 운전하다가도 앞에 놈이 잘못하면 끝까지 따라가서 엑스 팔 하고 싸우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옆에 있던 집사람이 집사님, 집사님, 네, 그래서 참 그 덕분에 제가 조금씩 변화는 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아직도 좀 그런 게 좀 많이 남아 있어요. 속에 좀 아직 그 마귀 체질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많이 꺾고 있는 도중인데도 아직 그놈이 내 속에서 계속 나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예수사랑교회로 저를 불러주시고 예, 세계복음화라는 길에 서게 해주신 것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내가 다른 교회 다녔으면은 진짜 율법, 그냥 율법 속에서 살다가 뭐 돈, 돈은 돈대로 내고 인생 인생대로 망하고 그대로 살았을 겁니다. 근데 저희 예수사랑교회 불러주시고 세계복음화의 여정에 같이 동참하게 해주신 것을 참 감사드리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 남은 인생도 꼭 세계복음화에 전념하고자 생각을 합니다. 너무 긴장해가지고 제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씀드릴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죄송합니다. 아, 이 자리에 진짜 전에는 제가 집사람 보고는 뭐 자기 얘기하면 된다 그랬지만 제가 진작에 서 보니까 지금 제 여기 지금 심장 비피엠이 한 백삼십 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떨려서 이거 뭐 생각했던 말 다 잊어버리고 전혀 생각나질 않아요. 이거 이게 참 이 자리가 참 쉬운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제 간증, 뭐 제 생각인데 간증이란 것에 대해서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었냐면은, 전에 그 이주환 목사님이 자기 얘기를 자기 자신을 완전 까발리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잖아요. 제가 그걸 들으면서 제가 아, 굳이 저런 것을 말해야 되나, 아, 쪽팔리고 서로 진짜. 근데 생각해 보면은 그게 다 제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런 걸 들으면서 아, 참 좋다. 간증 들으면서 내 자신이 변화도 되고, 그리고 그 간증을 통해서 내 묶여있던 게 좀 풀리는 그런 기분이 있었거든요. 전에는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음란한 생각하고 엉뚱한 생각할 때마다 아, 나만 쓰레기였나, 그래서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네, 목사님이 앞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 제 생각인데 남자는 그리스도 없으면 그냥 수컷이구나. 예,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분 참 감사하고요. 그리고, 그리고 앞으로도 뭐, 어, 간증에 대해서 저뿐이야, 저뿐만 아니라 안 했던 분들이 좀 다 섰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있던 게 풀리고 나 혼자 말도 못했던 것이 풀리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제, 제 생각처럼 이렇게 나만 쓰레기였나 싶었는데 아니었더라고. 게 이제 이런 부분 생각하면서 좀 안 했던 분들은 좀 같이 서주시고, 예, 그래서 좀 저도 좀 듣고 싶어요. 많이 들으면서 제 자신도 좀 변화되고 싶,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처음에 말씀, 저 찬양한 것처럼 은혜 아니면 했는데, 제가 사실 은혜 아니면 이 자리도 없었고요. 은혜 아니면은 제가 태어나서 바로 죽었을 거예요. 태어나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운명이었는데 저희 할머니가 저를 살렸어요. 그래서 살려, 살리고 이제 그런 말을, 어, 커서 이제 그런 말을 듣게 됐거든요. 아, 태어났었는데 어떻게 했는데 할머니가 너를 살렸다. 아, 그렇구나 했는데, 그리고 제 생각에는 사람이 일단 태어나서 살았으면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냥 왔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의문이 많았거든요. 저도. 어, 그냥 뭐 태어나서 먹고 살고 뭐 시집 장가가고 애 낳고 그리고 죽는, 죽는 건가, 그렇게 생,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의문이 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교회에 와서 알게 된 게 오직 세계복음화, 이 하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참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에 어릴 적에는 아버지가 저한테 말 안 했는데 이제서야 아버지가 저보고 하는 말이, 저희 권씨 집안이 원래 단명이었대요. 그러니까 저희 하, 아버지의 할아버지가 단명이었대요. 짤 서른 몇 살에 돌아가셨대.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 아홉 살 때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걸 말씀하시면서 아, 원래 권씨 집안 단명이었는데 할머니 때부터 예수를 믿고 우상을 다 꺾어버리고, 그리고 저희 할머니가 또 이제 그 기독교 집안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권씨 집안이 이렇게 살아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 말씀 다시 들으면서 만약 이 말을 내가 옛날에 들었더라면은 서른 몇 살까지는 참 불안감 속에 살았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저 나이 되면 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을 건데 참 이때 와서 말씀해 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깨닫게 하시고, 어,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흑암은 지나 무너진다. 그리고 우리 권씨 집안에도 이제 단명의 귀신도 떠나간다. 이 다시금 이제 그 최근에 또 다시 알게 됐던 내용인데요. 참 감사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제 은혜 아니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없듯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은 제가 이렇게 앞에 서서 사람들 앞에 간증할 시간도 없었을 거예요. 제가 제가 내 능력으로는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하고, 제가 집사람 말씀했던 것처럼 그 회사 가도 제가 제 능력으로 제 힘으로 다 하려고 그랬는데 하나도 된 거 하나도 없었어요. 제 힘으로 된 거 하나도 없었어요. 회사 할 때도 다닐 때도 열심히 했는데 배신당하고, 나는 분명히 열심히 했는데 돌아오는 건 제로 아니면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래서 항상 사람들하고 트러블 생기고, 그리고 항상 남만 탓했거든요. 그리고 그때 목사님이 말씀한 중에 화나게 하는 놈보다 화내는 놈이 나쁜 놈이다 그랬는데 집사람이 그 말 저한테 하는 거예요. 저보고 화내는 놈, 화나게 한 놈보다 화내는 놈이 나쁜 놈이에요. 제가 화내고 있었거든요. 제가 좀 속이 많이 좁아요. 집사람은 마음이 되게 넓은데 저는 좀 속이 개미 똥꼬만 합니다. 되게, 되게 좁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서로 이제 다투다 보면은 집에서 막 다투다 보면은 뭐 부부다 보니까 많이 싸우잖아요. 싸우면은 이제 저는 꽁 해가지고 하루 종일 말을 안 해요. 하루 이틀 말을 안 해요. 근데 집사람은 옆에 와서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왜 그래 하면 일부러 이제 저를 풀어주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꽁 해가지고 며칠 동안 풀질 않아요. 참 그런 거 보면 참 제가 참 못났죠. 그리고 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또 똑같은 말을 하는 게 화내는 놈이 나쁜 놈이래. 야, 이 사람아, 화내게 하는 놈이 나쁜 놈이지, 이 사람아. 원인 제공자가 누군데 누구 나쁜 놈이냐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화내고 있는 제가 나쁜 놈이더라고, 이게. 이런 내가 참 밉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회사, 아, 회사 다닐 때 잠깐 얘기 말씀드리자면은 그 저보고 꼴통이랐던 그 회사인데 그 제가 그 사장하고 좀 트러블이 생겼어요. 뭐 제가 한 일이 맞는데 좀 둘이서 이제 전화상으로 엄청 싸웠거든요. 너희 씨 내일 보자, 당장 나와. 이제 만나면 이제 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보자 그래. 알았어. 씨. 내가 한마디 매봐 뒤집고 나와볼 거다 내가 막 그렇게 엄청 싸웠거든요. 근데 그날이 언제였냐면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일인데 집에 가면서 제가 이 말씀을 저기 저기 조성숙 사모님께 말씀드렸거든요. 사모님 하시는 말씀이 예수는 그리스도만 해라는 거예요. 하면 해결된대. 오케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 출근할 때부터 계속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계속 가지고 갔어요. 사무실 딱 들어갔는데 사장이 어, 어, 왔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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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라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이 약을 잘못 먹었나? 이거 갑자기 이러지. 그때 제가 생각이, 아, 역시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참 능력이구나. 이렇게 순간순간 이렇게 그 체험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도 제가 하는 일이 이제 그 입주자 상대라 보니까 사람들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어, 착한 사람은 착하고 뭐 좀 뭐 좀 까탈스러운, 겁나 까탈스럽거든요. 그래서 한 번 또, 또 한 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들어가기 전에 이 현장, 이 동, 그리고 이 호수에 사는 이 집을 묶고 있는 흑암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저주받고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했는데 그 하루가 진짜 완전 천국을 누리는 하루였어요. 제가 한 건도 누락되지 않고 완전히 다 해결됐어요. 그런 것을 하나하나 제가 체험을 하면서 좀 전에 없었던 그런 행복을 느끼게 되고 그리스도가 이제 또 한 번 더 이제 몸에 각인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사님 말씀 중에 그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믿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내 몸에서 저주받고 묶임받고 떠나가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내 안에 임할지어다. 이 말씀이 요즘 따라 제 마음속에 깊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교회가 그 세계 복음화만 하는 교회인데 저도 이제 앞으로도 어, 헛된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오직 이제 하나만 바라보고 <laughs> 나, 나아가고자 하는데 여러분의 좀 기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 봤을 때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아빠로서는 좀 많이 모자라거든요. 저희 며칠 전에 제가 그 우리 전 우리 교회 전도자의 전도자님의 자녀 자녀분과 잠깐 얘기를 가졌는데 그 자녀분이 하는 말이 나는 우리 아빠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참 존경한다. 참 어떻게 좋으시고 저렇게 좋으시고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다. 참 여태까지는 미안하게 살아 아들에게 미안하지만 나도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 입에서 나는 우리 아버지를 존경한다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영적 싸움을 해서 좀 우리 교회뿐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 좀 떳떳하게 나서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좀 앞으로도 오직 전도와 선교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오늘 간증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